말씀으로 잠깐 말씀 나누고 노래 기도하면서 또 주님께 나가겠습니다. 저는 이 성경 구절을 보면서 제가 그 인간적인 생각으로 조금 이해를 못하는 부분 중에 이제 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적으로 생각을 하면 가장 경제적으로 가장 효과적으로 뭔가를 해야 그것이 성공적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예수님보다 먼저 그 사람들에게 보냄을 받아서 쓰임받고 그리고 예수님 오신 길을 예비한 그 선지자가 바로 세례 요한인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죠? 이 세례 요한이 또 예수님과는 사촌지간이란 말이에요. 친척이에요. 가깝습니다. 음, 나이, 나이 때도 뭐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이라는 존재는 성경에는 그렇게 크게 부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 가지 정황을 미뤄봤을 때 이 세례 요한은 그 당시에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사람. 그를 추종하고 그를 따르는 제자들도 많았고 그의 존재감은 엄청난 영향력을 베풀었어요. 그것도 선한 영향력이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복잡하지 않아요. 물론 그가 사석에서 많은 또 이야기들을 했을지 모르지만 성경에는요, 그런 많은 내용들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또 삼 년 동안 공생애 사역을 하셨던 과정을 보면 왜 내가 이 말씀을 조금 아쉽게 생각을 하느냐, 인간적으로 예수님이 제자들을 정말 아무 백지와 같은, 네?
백지 상태인 그런 제자들을, 사람들을 제자로 불러서 삼 년 동안을 가르치시잖아요. 그래서 훈련을 시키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그때까지 어떻습니까? 그 제자들의 모습이 성공입니까? 실패입니까? 예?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실패죠. 예수님이 삼 년 동안 그들에게 가르치시고 훈련시킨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순간까지만 보면 실패예요. 얼마나 이게 어려운 일입니까? 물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모든 것이 준비되어져 있고 모든 걸 할 수 있는 분이지만, 정말 죄로 딱딱하게 굳어져 버리고 생명의 생기를 잃어버린 이 땅과 역사와 시대와 사람들에게 그 생기를 다시 집어넣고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한다거나 하는 일은 정말 이렇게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아쉬움이 하나가 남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왜 세례요한 같은 사람을 먼저 그 회개하라 천국이 갔다 가까웠다 하고 예수님이 오실 것만 예비하게 하시고 그 사명만 맡하고 세례요한의 최후가 어떻게 됐죠? 일 번 늙어서 죽었다. 이 번 노후를 편안하게 보내다가 어? 이름도 없이 사라졌다. 세 번째 어떻게 죽었어요? 순교했다. 어떻게 순교합니까? 예? 세례요한 어떻게 순교했는지 아시죠? 목이 잘렸어. 헤로데 목이 잘렸어. 왜 세례요한 같은 사람을 그렇게 희생시키셨을까? 이게 조금 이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우리가 현대적인 생각으로 생각하면 예수님의 그 이 땅에서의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실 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상상을. 이건 완전히 이제 우리 편에서 생각하는 거죠. 만약에 세례요한과 준비되어졌던 세례요한과 예수님이 딱 손을 잡았다. 어땠을까요? 어? 이 두 분이 딱 손을 잡았다. 그러면 어땠을까요? 엄청난 열두 제자 다 필요 없었을 것 같아요.
엄청난 폭발력 있는 그런 변화들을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그들을 변화시키는데 훨씬 예수님이 일하기 좋으셨을 거예요. 세례요한 같은 사람. 근데 하나님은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세례요한 거기까지, 너는 여기까지가 사명이야. 그리고 순교. 그리고 그 영혼 받으셨어요. 그리고서 예수님이 이 땅에 첫 메시지가 뭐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도 나오는데 보실래요? 십칠 절에 다시 한번 여러분 읽어보세요. 저는 이게 아쉽단 말이에요. 십칠 절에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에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 이거 누가 얘기한 건데요? 세례요한이 외치던 것을 예수님이 바통을 받아서 이 얘기를 다시 하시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 앞에 세례요한이 있었다고 한다면 굳이 예수님이 말씀하지 않고 그 다음에 얼마나 많은 일을, 더 많은 일을 하실 수가 있었겠느냐, 이런 인간적인 생각이다. 그런데 이거는 철저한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다른 데 있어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이런 효과적인 경제적인 이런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리고 구원을 완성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은 이미 철저하게 계획됐습니다. 그건 뭐냐? 더 효과적으로 폭발적으로 이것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서서히, 그리고 소리가 나지 않는, 그리고 어떤 파괴력도 없어 보이는, 그러나 정말 이게 생명의 능력이라는 것을 마침내 인정하지 않을 수 없도록 하는 이런 방법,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정면으로 맞서 싸우는 것보다는 맨날 여기 가서 저기 가서 억울한 일만 당하시고, 어? 삼 년 동안에도 피해 다니시고 누명만 쓰시고, 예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십자가에서 그렇게 그런 모습으로 죽으셨어요.
그런데 이게 예수님의 사역이요, 처음부터 그렇게 시작돼요. 지난번 우리 어린이 때 어린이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 기도하시고 아, 그 시험산이라고, 그렇게 이스라엘에서는 시험산이라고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시험 받으신 산이죠. 거기서 마귀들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죠. 정말 매력적인 시험입니다. 응? 근데 예수님은 그것을 다 거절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 바보 같아요. 우리가 지금 현대인들의 시각으로 보면 제일 쉬운 방법인데, 그게 제일 쉽고 효과적인 방법인데 그걸 다 물리치시죠. 이건 사탄의 유혹으로 물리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현대인들이 볼 때는 좀 답답한 거죠. 아, 빨리 그래서 속전속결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예수님이 거기서 돌로 떡을 만드시고, 어? 그리고 온 천하를 다 호령하며 갖고, 그리고 모든 권세들을 다 주신다고 한다면 누구도 거역하지 못하도록 한순간에 이 땅을 하나님 나라로 완성시킬 수 있는데, 그 순간에 그 마귀가 찾아와서 하는 그 제안에 손만 잡으셨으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데 훨씬 더 쉬웠을 텐데, 예수님 어떻게 합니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러면서 마귀를 쫓아버리셨단 말이에요. 그 출발부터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 먼저 우리가 꼭 묵상할 건 뭐냐면, 우리가 실망하는 게 뭐예요? 우리가 상처받는 게 내 생각과 내 때와 내 방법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 실패라고 생각하잖아요. 거기서 실망하잖아요. 좌절하잖아요. 여러분 안 그러신 것 같은데 <laughs> 믿음이 좋아서 안 그래요? <laughs> 저는 그렇거든요. 지금도. 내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안 돼. 그렇게 준비를 하고 최선을 다했는데 결과가 그렇지 않아. 막 속이 상하거든요. 그런데 주님은요, 주님의 때와 주님의 방법이 있는 거예요. 주님의 때와 주님의 방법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게 나하고 안 맞는 거예요. 착착 좀 맞아야 이게 뭐가 재밌잖아요. 그렇죠? 부부도 이렇게 뭐가 뭐 뭐라 그러더라? 도둑질도 뭐, 뭐가 뭐가 맞아야 뭐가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아, 이거 안 맞으면 진짜 힘들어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어려운 게 뭐냐면 이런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장소, 그거하고 나하고 너무 안 맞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때와 내가 장소, 내가 생각하는 방법 너무 틀린 거예요. 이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 주님의 방법대로 그것이 더 완벽하고 더 선하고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것으로 순종하며 그걸 따라가는 게 아니라 심령의 상처를 받는, 하나님의 존재를 막 부인하고 하나님께 막 저주를 해요. 난 그런 것도 봤어요. 그 사람의 심정은 조금 이해가 돼요. 얼마나 상처가 되고 얼마나 괴롭고 힘들면 하나님을 향해서 그러겠어요. 뭐 이런 하나님이 다 있냐고. 뭐, 뭐 그게 하나님이냐고. 뭐 그게 하나님이라고 막 이러고. 와, 왜? 너무 억울하고 너무 견디기가 어려운 거야, 이 상황이. 내가 이, 이러려고 믿었나? 뭐 그런 하나님을 내가 믿냐? 막 별 소리를 다 하는 거죠. 근데 그, 여러분, 그런 사람들에게만 나오는 반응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나올 수 있는 반응. 근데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에 계속 기도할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때가 내가 원하고 바라는 거하고 똑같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사역이 지금 우리가 바라는 것처럼 세상을 호령하고 모두를 다 사신한 못을 떨게 만들고 그냥 번개와 우레로 그냥 팍 하면서 그냥 딱딱 그냥 엎어버리고 그냥 꽉 눌러버리고 완성하시면 좋을 텐데, 예수님이 진탕 다 맞고 피 흘리고 채찍에 맞고 그리고 힘없이 죽으시고 마지막에는 시체가 돼서 무덤에 가서 묻혀버리고, 뭐 이런 게 다, 이런 방법이 뭐 우리를 구원하는 방법이야.
여러분, 믿음은 우리가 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정말 주님의 은혜, 주님의 그 희생, 고난, 이것을 묵상해야 되느냐면 여기에 정말 깊은 하나님의 뜻이 있거든요. 이것을 깨닫는 것이 은혜고 깨닫는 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곧 굳혀져 있는 현대인들의 마인드 생각으로는 입으로는 그냥 아멘 할지 모르지만 정말 어려워요. 힘들어요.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입을 여셔서 전파하신 말씀이 세례요한이 외쳤다, 외치다가 목이 잘려 순교한 그 외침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세례요한은 죽었어요. 순교했어요. 목이 잘려서 그 잘린 목이 쟁반에 받쳐져서 왕 앞에 갖다 올려졌어요. 비참하게 죽었어요. 세례요한이 뭘 잘못했어요? 응? 그런데 여러분, 그 세례요한의 마지막은 실패 같고 비참한 것은 같지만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했던 이 땅을 향한 죽어가는 성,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그 음성은 더 크게, 마치 처음엔 그 소리가 그 소리보다 더 확성기로 번져나가듯 이제는 세례 요한의 입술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을 향하여 선포하게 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의 첫 번째 메시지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오늘 이 음성을 우리는 그냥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왜 예수님의 첫 번째 메시지가 회개하라 였느냐? 주님의 첫 번째 명령이 왜 회개하라는 명령이었느냐? 이 회개가 하나님 주신 가장 큰, 오늘 아침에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고 이것이 축복의 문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회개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가장 큰 선물 중에 하나예요.
구원이라고 하는 큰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그것을 열기 위해서 첫 번째 주시는 큰 기회에, 다시 주시는 기회의 선물이기 때문에 바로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합니다. 그래서 사순절 첫날 우리는 이 회개의 기도로 사순절을 출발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자에게 세례가 베풀어지고 회개하는 자에게 진리가 임하고 하늘의 축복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회개해야 되는 이유는 천국이 가까웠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천국이 가까웠기 때문에. 가까이 왔다는 것은 임박했다. 음, 천국의 주인이 누굽니까? 천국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주인이신 거예요. 가까이 왔다. 멀리만 있던 그 천국의 주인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에게 오셨어. 그건 예수님만 오신 게 아니라 천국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여러분, 이 얘기가 좀 어려워, 어려워 보이죠? 천국의 주인이신 왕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그 천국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그러니까 이미 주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천국이 이미 이 땅에 임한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걸 모르죠. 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은 그거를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영접하고 천국의 백성이 된 사람들은 죽어서만 누리는 그 나라가 아니라 이 땅에서도 이미 누리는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인 것을 아는 겁니다. 할렐루야. 천국이 이미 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면서 천국이 가까이 왔다. 너희들의 눈앞에 왔다. 이제 그 천국의 문을 여는 것은 예수님만 영접하면 되는 거잖아요. 회개하고 예수님 영접하면 되는 거. 그래서 이 메시지는 첫 메시지지만 모든 것을 품고 있는, 구원의 목적을 품고 있는 큰 메시지다. 그래서 세례요한은 이 메시지를 전하다가 순교했고, 예수님도 공생애 첫 메시지가 뭐라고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는 축복이요 기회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여러분 이 말씀을 붙잡으면서 주님께서 회개영을 주실 때 회개하고, 또 그때그때마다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다 이 말씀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 붙잡고 여러분 천국의 주인공, 구원의 주인공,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생명에 동참하는 그 은혜를 사순 기간 동안 마음껏 누리시다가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